지금을 살아라. 매 순간이 당신의 것이다. 많은 이들이 이미 주어진 삶을 붙들 생각은 하지 않고 잘 살 수 있을 언젠가를 위해 스스로를 다그치고는 한다. 그들에게는 오늘이 그날을 위한 준비 기간일 뿐이다. 삶이란 매 순간 존재하는 것. 그러므로 순간을 소중하게 여기며 사는 사람은 이미 잘 살고 있는 사람이다. 살아가는 매 순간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그런데도 자기 자신을 분노에 내맡기면 행복을 자기 손으로 파괴하는 것이나 다름없다. 나중에 즐기면 된다고 생각하고 무작정 미루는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자신에게 기회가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 누가 알겠는가? 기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항상 더디게 찾아온다. 게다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이다. 서두름은 기쁨의 적이다. 기쁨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은 순간을 충실하게 사는 법을 배워야 한다. 온갖 쾌락을 바삐 쫓아다니는 자는 자신의 그리움과 마음을 채우지 못한다. 만일 당신이 지금을 산다면 이 순간은 당신이 기대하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베풀어준다. 순수한 존재만이 가질 수 있는 충만함, 아름다움, 그리고 온전한 당신의 삶을 선사한다. 말 그대로 순수하게 존재할 수 있다면 진정으로 살고 있는 것이다. 현재 즐거운지 그렇지 않은지를 굳이 따지거나 생각할 필요도 없다. 지금 여기에서 숨쉬는 것, 그것으로 충분하니까. 사람은 자신이 얼마 동안 살지 알 수 없으며 어떤 삶이 허락되어 있는지 신의 뜻을 헤아릴 수 없다. 얼마나 오래 사느냐, 얼마나 많은 것을 성취하느냐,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정말 중요한 것은 마음을 활짝 열고 넓은 마음으로 매 순간을 살아가는 것이다. 삶의 목표는 가능한 한 많은 일을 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삶 그 자체를 사는 데 있다. 따라서 삶이란 많이 체험하고 노동 후에 즐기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순간을 사는 것이며 마음이 원하는 것을 따르는 데 그 의미가 있다.
현존하는 것을 인지하고 삶의 비밀을 발견하는 것이 진정한 삶이다. 당신을 힘들게 하는 것을 내려놓고 일어나는 모든 일을 받아들여라. 순간을 자유롭게 살고 당신이 억누르는 일에 속박에서 자유로워져라. 지금 이 순간을 실컷 맛보라. 향유하고 즐기기 위해 준비된 시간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나중일 터. 따라서 삶이란 순간을 사는 것이며 마음이 원하는 일을 행하고 현존하는 것을 인지하며 나아가 삶의 비밀을 발견하는 데 참 의미가 있다. 시간이란 최대한 이용해야 할 부족한 재산이 아니라 신과 하나가 되는 장소이다. 신에게 시간은 정지되어 있다. 그것은 흘러가지만 또한 영원과 같다. 순간을 살며 시간을 충만하게 보낼 줄 아는 사람은 충만한 자신을 느끼며 신과 하나가 된다.